지난 21일 롤링 메도우의 한 banquet, 일리노이 한인 세탁협회 27대 회장 이취임식과 정기총회 참석을 위해 속속들이 사람들이 몰려듭니다. 5년 만에 치러지는 대형 이벤트인지라 모이는 이들도 서로 반갑게 인사합니다. 국민의례에 이어 이창훈 미주총연 회장이 내빈을 소개했고 김성관 대회장이 환영사를 전했습니다. 이어 이창훈 미주총연 회장이 축사를 전했으며 최은주 한인회장과 총영사관 지형인 부총영사 그리고 이제니 상공회의소 회장이 축사를 이어갔습니다. 순서에 따라 연재경 장학위원장이 선발된 6명의 장학생에게 장학금과 장학증서를 전달했습니다.
정기총회 할 때마다 저희들이 여섯 학생들한테 장학금을 수여를 하는데, 하여튼 이런 또 장학금 기여를 할 수 있어서 하여튼 좋게 생각하고 또 오랜만에 또 같이 종사하시는 세탁인들 같이 함께 즐거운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기쁩니다.
인사말에 나선 윤재웅 신임 회장은 세탁협회 창립 44주년을 맞이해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새로운 세탁업계의 환경에 적극 대처하는 방안을 모색할 때라면서 향후 다양한 세미나를 통해 wet cleaning 기술 보급, 세탁 가격의 인상 및 에너지 절감책 마련, 그리고 네트워크 플랫폼을 이용한 마케팅 등을 추진, 세탁업계의 혁신을 도모해 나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손님이 저희 비즈니스를 찾아서 들어오는 그런 방식에서 벗어나서 손님을 적극 찾아서 홍보하는 SNS나 소셜 미디어를 통해서 손님들을 저희 가게로 찾아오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방법을 강구 중에 있습니다. 1세 세탁협회 1세 종사하시는 분들이 연세가 지금 많이 들었고 그 후속으로 들어올 수 있는 그 분들이 아무래도 젊으신 분들이 이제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현재. 예, 그래서 앞으로 이게 하향길의 비즈니스가 아니라 앞으로 더 좋은 그런 저희에게 더 좋은 기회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비즈니스로 성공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직전 김동철 회장은 한국 출타로 불참한 가운데 감사패 및 공로패를 부인에게 증정했습니다. 행사 2부에서는 성창익 밴드와 히든싱어들이 무대에 등장해 흥겨운 음악과 함께 경품 추첨으로 참석자들의 흥을 돋웠습니다. 일리노이 한인세탁협회는 지난 1980년 3월 8일 협회 창립 발기인 준비위원회 조직 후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습니다. 윈티비 뉴스투데이입니다.
지난 21일 시카고 한인 여성회 합창단 35주년 기념음악회가 스코키 퍼포밍 아트 센터에서 열렸습니다. 4부로 나뉘어 진행된 이날 음악회는 합창, 남성 사중창, 피아노 이중주, 합창의 순서로 시카고 한인 여성회 합창단, 테너 김용민, 김근영, 바리톤 표경진, 이수영, 피아니스트 브라이언 리, 정혜원, 소리꾼 박주미, 장윤실, 장구 김덕환 등이 무대에 올라 풍성함을 더해주었습니다. 합창단과 장구, 피아노, 그리고 창이 어우러진 쾌진한 칭칭난의 무대는 관객들의 흥을 돋웠으며 관객들과 함께 부르는 가곡, 보리밭은 고향의 정서를 느끼게 되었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고향의 그 한국 정서를 많이 느끼고 또 리드미컬한 아주 피아노 반주며 또 성악가 사중창들 하시는 거 너무 남성적이고 멋있는 하모니 이런 거 봐서 너무 좋았어요. 시카고에 이렇게 훌륭하신 인재가 많으신 거 아주 보고 감탄했습니다.
아주 자랑스럽고요. 예, 시카고에 또 이런 행사가 있다는 게 너무 proud했습니다.
감사하고 정말 너무 감동적이고 너무 열심히 하셨는데 정말 너무 잘하고 너무 감동적이고 너무 또 많은 분들 오셔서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음악을 통해서 합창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자신이 먼저 기쁨과 감사가 있고 음악을 통해서 좋은 영향력을 이웃에게 줄 수 있는 그런 정말 합창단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And we were so very proud of her. It was amazing.
얼마 동안 연습해 계셨어요?
한 1년 동안 했어요. 엄마 너무 잘했어. Thank you.
너무 행복하고요. 너무 좋아요. 너무 우리 여성의 합창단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오늘 I'm so proud of it. A beautiful day. 그래서 아주 봄 날씨에 맞게 beautiful day. 예, 아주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Beautiful. They've done a great job. 정말 정말 여성회 정말 열심히들 해가지고 아주 훌륭한 음악회를 했어요. 아주 자랑스러워요. They've done a great job.
고요. 은퇴 후에 이렇게 좋은 기회를 주신 시카고 여성회 합창단에게 너무 감사드려요. 정말 행복했습니다.
순서에 따라 시카고 한인 여성회는 표경진 지휘자, 정혜원 피아니스트, 박순자 준비위원장, 권호화 단장 등에게 감사의 뜻을 표하는 시간을 갖기도 했습니다.
오늘 시카고 한인 여성회 합창단 창립 35주년 기념 공연을 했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노력도 했지만은 오신 한 분 한 분들 정말 감사하고, 그리고 우리 합창단을 위해서 성원해 주시는 동포사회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꿈은, 목표는 시카고 최고의 합창단이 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시카고에서 생긴 최초의 합창단이었어요. 네, 그리고 지금 역사가 35년이고 벌써 오늘부터 우리는 40주년 기념 행사를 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합창단원 51명 정말 감사하고, 또 지휘자 표경진 지휘자님, 반주자 정혜원 반주자님, 그리고 오늘 특별히 찬조 출연해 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관객 여러분들 오셔서 enjoy 하셨으면 좋겠고 저희도 최선을 다했습니다. 좋은 봄 날씨에 여러분들 오셔서 참 좋은 음악회 하루 보내셨으니까 우리 교민사회의 화합과 사랑과 배려 그런 교민사회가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제가 35년 동안 합창하면서 단원들이 많이 바뀌었지만은 오늘 보리밭을 부를 때 우리 초창기에 보리밭 불렀던 생각이 나면서 참 감개무량했습니다. 우리 단원들 50여 명이 이번에 참 최선을 다했고 또 도네이션도 많이 해주셨고 광고도 해주셨고 우리 단원들에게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로 사랑합니다. <laughs>
한편 시카고 한인 여성회는 오는 6월 23일 박순자 이사장 취임식과 함께 연례총회를 가질 예정입니다. 윈티비 뉴스투데이입니다. 지난 20일 오후 8시경 라운드 레이크 비치 인근 영화관에서 화재가 발생해 경찰과 소방관이 출동했습니다. 이 화재로 건물에 큰 피해가 발생했으며 수사관들은 이 화재가 고의에 의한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경찰은 수사를 통해 데이비드 돌란과 앤서니 쉴즈를 체포했고 이 중 한 명은 과거에도 범죄 전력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경찰은 이들의 집에서 이번 방화 사건과 연관된 증거를 발견했습니다. 이에 용의자 2명은 중범죄 혐의로 기소됐고 경찰은 주 소방국과 협조해 추가 조사 중입니다. 현재 안전을 위해 극장은 폐쇄됐습니다. 2020년 발생한 석탄발전소 폭발 사고에 대해 연방판사는 1225만 달러의 집단소송 합의를 승인해 주민들은 보상금을 받게 됐습니다. 크로포드 석탄발전소는 굴뚝이 무너져 400피트의 거대한 먼지 구름이 발생했고 이에 사고가 발생한 지 4년이 지난 지금도 호흡곤란을 겪는 주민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로리 라이트풋 전 시장은 해당 사건 발생 이후 개발업체 힐코의 문제를 지적하고 시카고시 감찰관은 공무원들의 관리 감독 문제를 지적한 바 있습니다. 한편 이번 합의를 통해 2만 명 이상의 주민들이 보험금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민들을 대리해 소송을 진행한 변호사는 이번 합의로 기업의 책임을 물을 수 있게 됐고 훌륭한 결과라고 자평했습니다. 개발업체인 힐코 측은 논평을 거부했고 이번 합의 금액은 이 사건으로 힐코 측이 일리노이주와 시카고에 지불한 벌금보다 훨씬 큰 금액입니다. 그러나 리틀빌리지 환경정의단체는 이번 합의 금액은 힐코 같은 대형 개발업체엔 적은 돈에 불과하다며 주민들은 여전히 슬픔이 지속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주말 발생한 후에스카 경관 총격 살해 사건 용의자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공개된 영상에는 살해 용의자가 편의점을 걷는 장면이 여러 차례 포착됐습니다. 영상 속 시간으로 볼 때 후에스카 경관이 살해되기 몇 분 전으로 보이며 용의자는 무기를 소지하고 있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찰은 형사들이 경찰 살해 용의자를 반드시 찾아낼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으며 시민들에게 적극적인 제보를 요청했습니다. 한편 쿡카운티 범죄 스토퍼라는 단체는 범인 검거에 결정적 제보를 한 사람에게 $10,000의 포상금을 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